제 시간 했네.
예, 시간 잘 맞추셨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2회차 시작인데 우리 시청자들한테 인사 한번 하셔야 되지 않아요?
아, 당연히 인사해야지.
예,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래 시작할 때 인사도 못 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조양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근데 정희가 이거 방송 잡으면서 이 반말하고 이러니까 뭐 시청자들한테 반말하는 것은 아닌데 그래도 그게 지적하는 사람들이 좀 있던데 뭐 괜찮을려나 모르겠어.
아, 선교사님 요새 유튜브 트렌드가 말 편하게 방송하고 편하게 찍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도 이제 그 지나온 날들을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은 거기에 그때의 상황을 그대로 떠올리면서 이렇게 실현을 하다 보면은 뭐 그러다 보면 야 임마 그때 이놈의 새끼들 뭐 어쩌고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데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아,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시청자들 좀 이해를 해주셔야 그래야 내 있는 그대로 얘기할 수가 있는 거 아니야.
저기 95년 3월 15일 날 15년 형기 마치고 출소하시면서 영화 보스의 첫 장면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
그래서 그 감동스러운 그때 당시 심정으로 돌아가셔가지고 한번 쭉 그 이후 얘기를 좀 한번 오늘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시면 어떨까요?
그래, 그렇게 하자고.
조직폭력계 3대 계파의 하나인 양은이파 두목 조양은 씨가 15년 형기를 마치고 오늘 대구교도소에서 나왔습니다. 짧은 머리에 건장한 체격의 20, 30대 남자 30여 명이 새벽부터 교도소 앞에 나와 조 씨를 기다렸고 각지에서 온 고급 승용차도 20여 대가 몰려들었습니다. 15년 만에 외출을 상징하듯 화려한 꽃다발도 건네졌습니다. 조 씨는 70년대를 대표하는 폭력계 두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군부에서 15년 행기를 살고 이렇게 9군데 교도소를 움직여 다녔어. 9군데.
전국.
전국을. 한 군데에다 오래 놔둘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마지막 출소지가 청주에서 대구로 간 거야.
네.
청주에서도 물론 이제 문제가 좀, 사건이 좀 크게 있었지.
예.
교도소 내에서. 그래가지고 대구에 가가지고 대구에서 이제 남은 9개월을 남겨놓고 간 거야.
네.
가니까 이제 유명한 뭐 이제 탈원파 오양도 거기 있고 또 사건들 많이 낸 사람들 거기 있고.
예.
근데 내가 출역을 하게 된 것이 한 7개월을 남겨놓고 일터로 이제 출역을 해서, 출역이라는 것은 이제 일하는 곳으로 가는 것보다 출역이라고 그래, 교도소는.
예.
그래서 이제 가서 인쇄공장에서 한 7개월 있다가 이제 그 대구를 가니까 규율이 꽉 잡혀 있더라고. 그래서 또 나는 이렇게 억누르는 것을 이렇게 못 견뎌하잖아.
예, 그렇죠.
왜냐면 이 뭐 교도소 안에서 뭐 수없이 뭐 자치위원장도 하고 감투를 한 5개씩 쓰면서 자치제도 운영하고 테니스장도 만들어서 테니스도 치고 그렇게 놀다 이제 청주에서 또 테니스 운동장에서 또 테니스도 치고 재밌게 놀다가 갑자기 그 사고가 나니까 긴급 이송을 갔어.
예.
진역 9개월 남겨놓고 15년에서 9개월 남겨놓고.
출소 9개월 남겨놓고 이제 대구로 이송을 하신 거죠?
긴급 이송.
예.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안이 막 엄청난 이제 청주에서 사건이 좀 크게 일어나지.
네.
나중에 이제 얘기하기로 하고.
예.
그래서 대구에서 이제 그 출소원 얘기부터 시작하려면은 이거 말하면은 이제 안 되겠지만은 세월이 벌써 27년이란 내가 출소하고 27년이란 세월이 지났으니까 또 그때 당시에 또 교도소 규율이 무너지고 질서가 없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러나 지금 상황은 달라.
예. 예. 네.
그때 우리 상황은 지금은 CRP라고 이제 이렇게 교도소 안에서 시끄럽게 하면은 그것만 이렇게 때려잡는 그 기동 타격대들이 있어. 그래서 굉장히 지금은 교도소가 엄해졌어. 그냥 우리 있을 때도 그때도 기동대가 있었고 했지만은 어디 가서 짓눌림 당하지를 못하잖아. 또 젊은 키가 막 쏟아져 오르는 거, 또 구심점이 있어서 조직들이 가는 곳마다 엄청나게 많잖아.
그렇죠. 예.
이제 교도소에서 내일 출소한다면은 오늘 밤에 잠이 오겠어.
예.
15년 만에 출소인데.
그렇죠. <laughs>
그래 이제 그날 접견을 하고 낮에 오후에 마지막 이제 오전 오후를 하고 출소하려고 그러는데 보안과장이 직접 오셨더라고.
예.
오셔가지고 밖에 기자들이 많이 왔습니다. 근데 벌써 이거를 예측을 하고 면회 온 사람들한테 내일 아침에 마중 어디서 왔냐 그랬더니 한 1000여 명이 왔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 많은 사람들 오면 안 된다. 수많은 기자들이 올 텐데 어디서 너희들 어젯밤에 잤냐 그랬더니 수성로에서 잤다고 그러더라고.
예.
근데 굉장히 월간조선 기자가 나하고 인터뷰하기를 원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 내가 지시한 대로 해라. 거기 내를 마중하려고 한 사람들을 수성로 호텔 철수한 걸로 다 기관에 그 대구 기관에서 그렇게 알고 있으니 손님으로 해가지고 거기에다 방을 한 10여 개를 잡아라. 아침부터 새벽부터 잡아놓고 거기에 마중할 사람들은 오리지널 이제 오래된 친구들이나 뭐 후배들 이쪽으로는 글로 한 1000여 명 동생들을 몰아라.
예.
그래서 거기서 인사를 나누고 내가 월간조선하고 정식으로 인터뷰를 하고 서울로 올라갈 만다.
예.
근데 이렇게 하고 내가 출소를 할 때 틀림없이 기관이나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붙을 거다. 그러니 차를 내가 저쪽 차를 탈 것처럼 하고 제일 좋은 차를 탈 것처럼 저쪽으로 만들어놔라. 그리고 이쪽에는 조금 덜한 차를 경호할 사람들 30명만 입구에 놔둬라.
예.
그렇게 이제 오다를 했지. 이제 아침에 보안관장이 기자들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이미 가고 생각은 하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새벽 4시에 이제 쭉 빠져나오는데 내가 상상을 초월해버린 거야. 입구에 나오니 완전히 와우, 뭐 영화 첫 장면 그대로.
예.
왜 경호들이 쭉 한 30명이 쫙 젊은 애들 운동하는 애들만 쫙 막아섰는데도, 이야, 그 담벼락 위에 뭐 저 지붕 위에 막 그런 데가 막 카메라 들고 기자들이 올라가 있더라고. 딱 비켜 악을 쓰고 난리가 나면 움직이지를 못하겠어. 꽃다발이고 뭐이고 받았는데 꽃다발이고 사람들한테 다 뭉개져 버리고 저쪽 차로 탈 것처럼 해갖고 앉았지 내가.
예.
앉으니까 와 막 싸니까 저쪽 차로 기자들이 몰려들는데 나는 이쪽 차를 탄 거야. 근데 이쪽 차를 타고 촥 빠지니까 기자들이나 이 기관에서 따라오지 못하도록 양쪽에서 영화식으로 그 길이 뭐 그렇게 넓지가 않잖아.
예.
그래서 빠져나오니까 짱 이렇게 막아버린 거야.
그 차단을 딱 해버린 거예요.
차단을 해버리니까 내 여유시 새벽 햇살을 바라보면서 동네에 다 그 햇빛이 올라오잖아, 빛이.
그때 시간이 그럼 몇 시쯤이었어요?
4시 이제 출발해가지고 거기서 막 실경하다가 이제 차 타고 수성로로 나는 대구 교도소에서 다시 수성로로 가는 중이야. 그러고 들어가니까 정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와 있더라고. 15년 만에 출소니까. 그래서
뭐 어마어마했겠네요.
이제 잠을 잘 수가 없잖아.
예.
그 전날 밤에. 피곤은 하지. 그런데 이제 그때는 이제 한참 청춘이지.
그렇지.
나가가지고 이쪽 방으로 가서 기자 대기하냐 그랬더니 한 사람 딱 월간조선. 그 사람은 그때 형제 맞았지 뭐.
그렇죠.
그렇게 하여 그 양반하고 5시간 인터뷰를 하고, 당시에 내가 수많은 매스컴에 모르시게 주인공이니 뭐니 시끄러웠었거든. 교도소 안에서 무슨 약혼이니 뭐니 매스컴이 그렇게 만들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 아산 수도방 죽이지 그게 아산만에 있는.
네네.
거기로 가가지고 하룻밤을 자고 거기에 수많은 동생들이 따라 붙었다가 다음날 어머니에게 순복음 어머니가 그때 권사님으로 순복음에 어머니 이미 이제 거기로 오셨으니까 어머니 거기에다가 모셔서 어머니 짐 좀 챙기시라 그래가지고 서울대학병원으로 들어갔어. 이제 모든 체크, 건강 체크하기 위해서 아무도 몰래 들어간다고 들어간 거야.
예.
야, 다음날 아침 10시쯤이야. 병원 다음날 아침. 아니, 지금 조 선생은 이 온 국민이 지금 매스컴화돼서 시끄러운 이때 당연히 알 권리가 있지 않느냐. 인터뷰를 해주셔야 될 거 아니냐 말이야.
반갑습니다.
오늘 서울대병원 병실에서 만난 국내 폭력 조직의 3대 패밀리 가운데 하나인 양은이파의 두목 조양은 씨는 무척이나 수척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때는 이제 효천이랑 떠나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아 이거다 하는 그런 느낌이 이제 왔어요.
조 씨는 대전 교도소에 수감 중이던 지난 89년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이 같은 결심을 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떠날래 안 떠날래 하고 내가 기도했던 된 생활로서 풀벌레하고 친구를 하게 됐습니다. 거기 있는 것은 성경책뿐 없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때 이제 아로 이제 무릎이 꿇어지더라고요.
조 씨는 교도소에 복역하면서도 계속 조직을 키워왔었다고 솔직히 밝히기도 했습니다.
정말 조직을 가꾸고 뭐하고 이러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아왔죠.
주먹 세계를 청산하고 뒤늦게 출발하는 조 씨의 새 생활이 하루빨리 정착되기를 많은 사람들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창설을 했습니다.
야, 지금 딸아이 엄마하고 병원에 있는데 난 딸아이 엄마하고 뭐 무슨 대화도 뭐 많이 못 나눠보고 뭐 편지는 수십 통 했지만은 나 결혼을 하겠던 그런 상황도 아니었는데 매스컴이 그렇게 몰아버리더라고. 뭐 결혼 옥중 약혼이니 뭐이니 해가지고는 그냥 저 동아일보 앞에 그냥 큰 그냥 그 간판으로 말이야. 광화문에 프래카드가 걸려있고, 야, 이건 어쩔 수 없구나.
프래카드 걸어.
자기는 이 무슨 상황인지도 모르는 거야, 여자 입장에서는. 결혼할 때까지 싸움을 붙었어, 나하고. 결혼식 한 날도 대지게 싸우고. 상황이 무슨 뭐 어떤 뭐 연애도 해본 것도 없고, 편지 몇 통 주고받았는데 막 매스컴이 막 그냥 그 시끄럽고 난리 치니. 걔 앞길 막아버린 거지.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서 결혼식을 하고, 이렇게 참 아까 말했던 대로 여기서 이제 3월 15일에 내가 출소를 했더니 이제 책을 준비해야 될 거 아니냐. 내가 계획했던 것이. 근데 왜 바로 책을 좀 썼으면 쓰겠다고 여러 군데에서 찾아오더란 말이야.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창녕조씨를 가진 학원 출판사라는 곳에서 낙점이 됐어. 그래서 그분하고 이제 책을 쓰게 됐고, 그 책을 쓰는 과정인데 바로 이제 뭐 한 4월 달부터 뭐 이렇게 책 집필을 해 나가기 시작했지. 그런데 미국에서 내 친구가 영화를 찍자고 찾아왔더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책과 영화를 찍게 되면은 내가 제2 인생이 완전히 도말되어서 도태돼 버리고 정말 고통을 받을 줄 누가 알았겠니? 청소년들에게도 바꿔놓고 한번 생각을 해봐라. 너 커서 뭐가 될래? 그러면은 조양은 같은 사람 된다 그러면은 내가 이 출신이 선망과 동경의 대상이 돼야 되겠어? 그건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 위에서 저거 얼마나 주시를 할 거야. 그런 상황에 놓여있지. 한번 내가 그때 당시에 이런 분위기의 흐름을 정말 내가 지향하는 목적이 달랐기 때문에 나는 이걸 떠나고 신앙 안에서 새로운 인생을 한번 제2 인생을 살아보려고 그랬던 것인데 이게 거꾸로 돼버린 거야. 거꾸로. 내가 지향하는 바하고 완전히 색다른 다른 방향이 되어버린 거란 말이야. 이거이 내 발목을 잡아서 사회적 커다란 이슈가 돼버리고 수많은 정말 그로부터 정말 고통의 역사가 다 새롭게 또 시작될 줄은 누가 알았겠어. 이런 책을 쓰는데도 그렇다. 책을 쓴다고 그래서 나 그냥 쓸 줄 알았는데 안기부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책 검열을 딱 하고 굉장히 이제 그 파월에게 있는 우리 이제 그 홍콩 국장님이 계셔. 그분이 뭐 무슨 강한 마크도 그런 얘기가 아니고 조 박사 이거는 빼야지. 이거 넣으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아 이거 넣으면 왜 안 됩니까? 이거 넣으면 저 위에서 좋아 보이지도 않고 이런 검찰에서 좋아 안 보고 그래 요거 빼자 이거 빼자. 예, 일주일에 한 번씩 식사하면서 책 펴고 이거 빼고 같이 식사하면서 그렇게 해서 참 책을 쓰는 스토리도 많다. 그게 초판에 30만 부가 팔렸으냐 한번 생각을 해봐. 여하간에 이 책 얘기나 이런 또 영화 얘기나 이게 제2의 인생이 시작돼 가는 것이니까 요 부분은 요 3회에 가서 섬세하게 멋지게 하여튼 간에 재밌을 거야. 그래서 이 스토리를 한번 엮어나가 보자고.